자, 안녕하세요. 경선식입니다. 자, 경선식 에듀학원 수원 영통점 오픈을 하고 난 후 삼 일이 되었습니다. 자, 오픈 삼 일 만에 벌써 엄청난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영덕중 삼 학년 학생. 자, 십이월 일일 날 학원이 오픈했지만은요, 일찍 시작하고 싶다고 해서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어, 학원을 다녔습니다. 자, 그래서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단어를 처음에 입반 테스트 했을 때 육십 점 받았거든요. 이십 문제 중에서 열두 매 맞, 아, 열두 단어를 맞췄어요. 자, 그런데 사 일 동안에 하루 세 시간씩 공부해가지고 이천백 단어를 암기했습니다. 자, 세 시간씩 자신이 원해서 세 시간 한다고 했거든요. 자, 사 일 동안에 이천백 단어. 예, 그렇게 해서 받은 점수가 구십팔 점입니다. 거의 다 맞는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세마고 이 학년 학생의 경우는요. 자, 고일, 이 단어 입반 테스트에서 육십 점 받았던 학생인데요. 자, 삼 일 동안에 파생어 포함해서 천백 단어를 학습을 해서 구십칠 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학생은요, 중일, 이 단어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학생이었어요. 자, 거기에서 육십 점 받았지만은 육 일 동안에 천 단어를 암기를 하고서 현재는 구십구 점을 받은 상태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효과인지 잘 안 와닿나요? 사 일 동안에 이천백 단어를 구십팔 점 받았다. 자, 물론 처음에 육십 점을 받아서 여기에 사십 퍼센트인 팔백사십 단어 정도 모르고 있었다라고 치더라도요. 자, 사 일 동안에 팔백사십 단어, 하루에 이백 단어 넘게 암기를 한 것입니다. 아무리 세 시간 암기를 해도 이백 단어 암기할 수가 없거든요. 사실은 그냥 암기를 한다면은 비교조차 되지 않고, 그렇게 암기한다라고 하더라도 다음날 당연히 오십 퍼센트 이상 까먹고 그렇지만은 이 학생 구십팔 점, 아직 복습이 몇 번 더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점수를 유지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자, 명목여고 일 학년 학생은 자, 중삼 단어에서 입반 테스트에서 오십오 점을 받았는데요. 역시 삼 일 동안에 구백 단어를 암기를 하고서 구십칠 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산중 삼 학년 학생은 중삼 단어를 이 일 동안에 구백 단어 암기했고요. 입반 테스트 오십오 점이었는데요. 구십팔 점. 자, 그리고 영덕중 삼 학년 학생은 자, 중일, 이 단어부터 시작을 해야 됐어요. 자, 입반 테스트에서 중일, 이 단어가 사십사 점이었거든요. 그래서 공부한 결과 구십구 점으로. 자, 사실은 이 놀라운 효과에 비하면은 굉장히 현저히 떨어지죠, 숫자가. 그죠? 하지만 하루에 백이십 단어입니다. 사실은 학습 분량이 백이십 단어 공부한 거고요. 그래서 구십구 점을 거의 다 이제 암기를 한다는 얘기죠. 자, 놀랍지 않습니까? 그죠?
자, 현재 장학금 챌린지 때문인지 몰라도 학원생들이 거의 모두 하루 평균 두세 시간씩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처음에 약속드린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수능 일 등급으로 만들어 드린다는 목표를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내로 바꿔야 되지 않나. 자, 즐거운 고민을 어, 하게 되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 저희 학원 망할지도 모릅니다. 자, 하지만 저는 일부러 학생들을 오래 잡아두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만큼 진정한 효과를 알게 되면 계속해서 경선식 에듀 학원을 찾게 될 테니까요. 감사합니다. 학원에서는 전국 일 등 문법 독해 유형별 풀이 비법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또 있습니다.
어, 어떻게 될까요?
목표 대학이 달라지겠죠.